자, 오늘도 소사나무를 한 주 준비했습니다. 소사나무 합식이고요. 분생활을 50년 넘게 한 굉장히 좀 저보다 나이가 많은 어르신입니다. 근데 이 나무가 워낙 크기 때문에 한 이틀 정도 걸려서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제가 잎정리를 할 건데요. 시청자 여러분께 제가 잎정리 방법에 대해서 이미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렸습니다. 단지 아주 미세한 차이는 있는데 그것은 저만의 방식이에요. 저도 잎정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변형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아, 이럴 땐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을까? 나는 어떻게 보면 실험이죠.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그 방식에서 벗어나기도 하고 또는 그 방식에 더욱더 충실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잎을 제가 100번을 작업한다고 해서 잎을 똑같이 100번을 덜어내진 않아요. 그때마다 제 생각이 틀려지기 때문에 잎이 떨어져 나가는 방식이 다 틀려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답이 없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내 배양 기법대로 간다는 거, 기본 패턴만 알고 나머지는 스스로 판단하고 깨달아서 작업하는 거니까 부담 없이 한번 작업해 보시길 바라고요. 제가 오늘 잎정리 작업도 중요한데 두 가지 이야기를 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사진 한번 보시죠. 이 나무의 과거 사진들입니다. 굉장히 화려하고 완성도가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많은 가지를 잃은 상태에서 이렇게 배양까지 하다 보니까 굉장히 어지러운 상황인데, 이 나무도 한때는 굉장히 완성도가 높았던 나무고 전시회에서 굉장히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던 나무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한 번의 실수로 물을 말리거나 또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이렇게 나무의 수세가 저하되면서 망가져 버린다는 게 어떻게 보면 분재인으로서 굉장히 우려스럽고 걱정스러운 부분일 거예요. 그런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 나무를 완성을 극에 달하게 만들어 놓고 그것을 감상하고 유지한 시간을 내가 5년, 10년을 가져야 되겠다. 이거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완성도를 올리고 나면은 내가 적당히 감상하고 덜어낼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걸 덜어내지 못하고 나무에게 계속 그 자세를 유지하라고 강요를 하게 되면은 나무는 온 힘을 다해서 유지를 하다가 자기 스스로 아, 이건 안 되겠다 생각이 되면 공동현상을 일으켜서 정말 심하게 나무를 파괴시켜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가 전시회나 내 만족에 의해서 완성도를 높이고 난 후에는 한 즐길 만큼 충분히 즐기다가 시기가 돼서 다시 다운을 시켜서 가지를 덜어주고 이렇게 휴식기를 줘서 나무가 쉴 수 있는 시간을 주셔야 돼요. 그냥 계속 거름만 줘서 그 힘으로 3년 5년 유지하겠다고 하면은 나무는 결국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 나무도 생물이기 때문에 아무리 거름을 오래 줘도 나중에 거름을 받아먹지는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무도 자기가 사용할 수 있는 힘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힘을 한꺼번에 쓰려고 하지 마시고 저축해뒀다가 필요할 때 조금씩 조금씩 쓰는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나무 유지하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 없이 이렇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요즘 이제 시기가 잎따기 시기다 보니까 취미인들이 잎따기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제가 잎따기에 대해서 뭔가 특별한 걸 이야기하게 하는 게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 한마디 잘못하면 모든 사람들이 잎따기가 잘못된 걸로 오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일단 배제를 하시고 우리가 순수하게 생리적으로 잎따기에 대해서 한번 접근을 한번 해볼게요. 요즘 블린이 여러분께서 저한테 질문하실 때 잎따기는 언제예요? 잎따기는 왜 해야 되죠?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저도 잎따기를 예전에는 많이 했었고, 제가 작업한 내용들을 인터넷 카페 등을 통해서 약 100여 편 이상을 투고한 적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기법에 대한 어떻게 보면 우월성이라든가 현대식 분재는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는 그런 찬양론에 빠져서 많은 기법들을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 기법들을 통해서 저도 나무의 성과를 굉장히 많이 봤던 때가 있어요. 그때가 약 한 10년 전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2012년 이후로는 단 한 번도 잎따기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2008년부터 11년까지 수백 그루의 나무를 다 작업을 해보고 제가 이제 어느 순간 깨달은 거죠. 그 깨달았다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우스운 일인데 내가 못 보던 것을 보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우리가 눈으로만 보는 현상을 내가 플러스라고 생각하면 당연히 열심히 하게 되지만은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는 순간 아, 이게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였구나를 깨닫게 된다는 거죠. 제가 오늘 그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잎따기의 기본적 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잎따기라는 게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 2차순이고요. 여기 녹색이 1차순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자, 이 녹색이 1차순이고 이게 나온 게 2차순인데 제가 말씀드린 1차순은 광합성을 잘 못해요. 노쇠했기 때문에. 그래서 2차순이 대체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온 상황인데, 나무의 잎이 노쇠했다는 것은 2세를 잉태할 준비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가 광합성을 못하게 되면은 나무가 지시를 합니다. 네가 못하니까 네가 자식을 낳아라 해서 얘네들이 난 게 2차순이에요. 그러나 이 나무가 모든 잎들에게 2차순을 생산하라고 지시하진 않습니다. 포지션이 좋은, 광합성하기 좋은 또는 강한 부분, 약한 부분은 도태시켜버리고 강한 부분만 끄집어내기 때문에 분재로 만들기 굉장히 어렵게 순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이 1차순이 이렇게 녹색으로 짚고 굳었을 때, 아직 2차순이 나오지 않는 상황이죠. 그때 이 잎들을 모두 따냅니다. 모두 따내버리면은 이 잎들이 따내면서 얘네들이 잉태하고 있던 눈들만 남아요.
자, 그렇게 되면은 말 그대로 춘추전국시대가 이 판 안에서 벌어지는 겁니다. 서로 눈이 순이 되겠다고 각자 준비를 다 해요. 하지만 그 와중에서도 머리 끝에 있는 애들, 외곽에 있는 애들은 워낙 힘이 센 애들이기 때문에 자기가 먼저 나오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애는 약하기 때문에 자기가 다시 순으로 나오려고 해도 그 힘이 없기 때문에 결국 또 없는 자의 최후를 맞이하죠. 더 도태되거나 아니면 간신히 잎 한 장이나 두 장 내밀고 끝나버리는 경우도 많아요. 어쨌든 이 잎을 한 장을 떼나면 하나의 순이 나오기 때문에 이걸 다 떼버리면은 순의 증가가 지금보다 약 1.5배에서 1.7배 늘어납니다. 그래서 가지가 증가가 되네요. 그럼 우리가 근린 여러분께 봤을 때는 아, 이거를 잎을 다 따줘 버리면은 가지 수가 증가가 되는구나. 그래서 가지를 빨리 만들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이 되는 거예요. 내가 정확하고 또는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잎따기를 하게 되면은 좋은 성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 어느 특정적인 사람의 욕구라는 게 있어요. 빨리 키우고 싶다. 남들보다 앞질러 가고 싶다. 또는 변화 과정을 빨리 보고 싶다. 그런 욕심이 어떻게 보면 잎따기라는 그런 기법들을, 여러 가지 기법들을 좀 퇴색을 시키는 것 같아서 오늘 그거 제가 정확하게 집어드리고 가겠습니다. 잎따기를 하면은 여러 가지 좋은 현상들이 일어난대요. 첫째, 가지의 개체수가 많아진다. 잎을 따고 나면은 지금 이렇게 키우는 것보다 가지 개수가 늘어난대요. 그래서 나무 만들기가 굉장히 빨라진답니다. 그리고 둘째는 이렇게 큰 잎들이 이렇게 잎을 따고 나선 잎들은 이렇게 작아진대요. 그래서 감상 가치가 굉장히 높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잎을 따고 난 후에 가을에는 단풍이 굉장히 아름답게 든대요. 그런 방법을 원하기 때문에 잎따기를 하신 분들이 많진 않지만 계세요. 하지만은 그 잎따기의 정의에 벗어나는 내용들이에요. 왜냐면은 우리가 가지의 개체수를 많이 늘린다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저도 그런 줄 믿고 있었습니다. 가지가 많이 늘어날 것 같고 실제로 늘어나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은 우리가 잎을 다 딴 후에 새로 이렇게 순이 나오는 포지션을 보면은 내가 키우지 말아야 할 곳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아, 이거는 키우면 안 돼 하고 우리가 떼어내버리고 나면은 다시 원상태로 돌아온다는 거. 결국 내가 가지수를 늘리기 위해서는 그 모든 가지를 다 썼을 때 이야기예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나무가 볼만한 것이 되지를 못합니다. 그걸 한번 염두에 두시고, 그래서 제가 잎정리를 하는 거예요.
잎정리를 해서 잎수를 줄여서 내가 원하는 포지션에 있는 애들을 놔두고 걔네들까지 따지를 않아요. 따면 너무 나무가 힘이 빠져버리니까 걔네들의 힘을 키워서 자력으로 내밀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잎따기보다 굉장히 완화한 기법을 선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나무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작업을 저는 선택하는 거고, 이렇게 잎따기로 작업을 하게 되면은 부정화가 많이 튀어나온다는 거. 그리고 우리는 그 대가로 엄청난 나무의 세력을 헌납을 해야 돼요. 왜? 멀쩡한 잎을 다 따고 다시 나무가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를 쏟아서 나오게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잎따기 이후에는 잎이 작아진다 하는데 잘 보십시오. 우리가 생리학적으로 접근을 할게요. 잎이 이렇게 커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이 소사나무가 다른 소사나무에 비해서 굉장히 커지는데, 이 소사나무가 잎을 이렇게 크게 내민 이유는 나는 힘이 없어서 가지를 지금 많이 분기시킬 수 있는 힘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광합성량은 필요해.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잎의 면적을 넓히는 현명한 방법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태생이 뭐 큰 잎이네, 아니면은 뭐 다른 요인에 의해서 이렇게 됐네, 어떻게 하면은 이 잎의 그 면적을 줄일 수 있을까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 나무가 필요해서 자기가 넓힌 거예요. 이 나무가 완성도가 크게 달했을 때는 새끼 손톱 크기밖에 되질 않아요. 왜냐하면 워낙 많은 개체가 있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이렇게 넓혔다가는 바로 주먹으로 한 대 맞습니다. 너 혼자 먹고 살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기들끼리 이렇게 각을 맞춰서 굉장히 조그맣게 만들어서 삶을 유지를 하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잎을 이렇게 크게 내서, 잎 5개를 낼 걸 하나만 내서 그 양을 다 애가 지금 광합성을 하고 있다는 거. 그런데 애가 소실이 되고 새 잎이 나오게 되면 잎의 개수가 많아집니다. 그러면서 당연히 잎 면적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대신에 우리는 무엇을 줘야 된다? 엄청난 세력을 소비를 시켜야 된다. 결국 나무의 수세를 빼앗으면서 그 대가로 우리는 조그만 잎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을에 단풍이 잘 든다. 당연히 잘 들죠. 나무의 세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잎따기를 동반하는 우리가 가장 위험한 상황이 나무의 수세가 급격하게 떨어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강제로 잎을 모두 뽑아서 강제로 다시 내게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나무에게는 굉장히 가혹한 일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잎따기 전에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거름을 올려서 수세를 올리고 나서 작업을 하는데, 이렇게 완성도가 높은 나무에는 잎따기를 가급적이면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만큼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잎따기보다는 일부 잎을 따주거나 아니면은 잎 정리만으로도 충분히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창 만들어가는 소재, 잎이 별로 없는 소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세력 조절을 하기 위해서 잎따기는 어느 정도 해도 그거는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완성도 있는 나무들은 잎따기 할 때 굉장히 좀 주의를 해서 한번 해보시고 직접 해보셔야 그 효용성에 대해서 아시게 돼요.
그런 부분들은 제가 하지 마라가 아니라 한번 해보시고 본인 스스로 느껴서 무엇을 앞으로 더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결정하시는 게 가장 최고의 공부 방법입니다. 단지 우리가 잎따기를 할 때는 세력 조절, 강한 부분은 약하게, 약한 부분은 강하게 해야 된다는 그 말 머릿속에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제 잎따기에 대한 얽힌 이제 일화를 제가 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2010년도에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원장님이 계세요. 거기를 가서 제가 가끔 한 번씩 들려서 서너 시간씩, 네다섯 시간씩 서로 이야기를 하고 궁금한 거면 여쭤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이야기해 주시면은 그거를 제 분재에 언젠가는 적용시켜 봐야 되겠다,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면서 이렇게 방문했던 분재원이 있었는데 그곳에서는 잎따기를 안 하더라고요, 소사나무를요. 그래서 궁금해서 여쭤봤죠. 왜 잎따기를 하지 않습니까? 하니까 귀찮아서 안 하신대요. 근데 진짜 귀찮아서 안 하신 줄 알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뉘앙스를 풍기시더라고요. 조금 잎따기를 하고 났더니 뭔가 문제점이 약간 생기더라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시는데 저는 그거를 변명으로 들었습니다. 솔직한 말로요. 아, 잎따기 할 시간도 없고 이렇게 많은 나무를 그렇게 케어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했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2012년 여름에 제가 잎따기를 하고 나서 이제 새순들이 나오는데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저는 잎따기를 수세 조절을 위해서 하겠다고 정말 잘 맞춰서 제 최대한 노력으로 강한 거는 잎을 다 따버리고 약한 거는 남겨두면서 어떻게든지 수세 조절을 했는데 당연히 그렇게 잎을 따고 나면은 약한 부분이 먼저 순이 올라와주고 강한 부분은 천천히 올라와주고 질서정연하게 나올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경찰이 사라진 무법지대가 돼버리더라고요. 완전히 이거는 약육강식의 세계가 돼버렸습니다. 그걸 제가 목격하고 나니까 내가 지금 세력 조절을 위해서 잎을 땄는데 이건 무슨 현상이지? 하면서 그때 멘탈이 나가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후속 조치를 하면서 굉장히 많이 후회를 했었습니다. 야, 이거는 이런 잎따기 방식으로는 수세 조절을 할 수가 없구나. 이거는 인간의 영역을 넘어서는 방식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봄에 새순이 나올 때는 강한 순부터 약한 순까지 순차적으로 쫙 하면서 이렇게 잎이 펴요. 굉장히 자연에 쓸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들도 시차를 두고 이렇게 잎이 펴나가는데 그래도 제가 본 것 중에서는 가장 아름다운 세력 조절인 것 같아요. 하지만 잎을 따고 나서 우리가 그런 광경을 목격할 수 있느냐? 절대 그렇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세 조절이라는 명분하에 만진 나무를 결국 우리 스스로 수세를 무너뜨리고 세력도 뺏어버리고 훗날 나중에 2, 3년이 돼서 나무가 비실비실하면은 이게 왜 나무가 힘이 없지? 아무리 거름을 줘도 잘 안 먹고 대가도 나중에 영수증으로 날라온다는 거, 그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수세라는 것은 늘 이 나무가 갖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금하듯이 저금하셔서 잘 사용하셔야 돼요. 나무의 수세 급격하게 떨어뜨리지 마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네, 잎따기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마치고 이제 <laughs> 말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근데 분재 유튜브가 좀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앉아서 말하는 게 취미가 돼버린 것 같아요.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서 작업을 멈추고 잠깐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나무를 우리가 이렇게 작업을 하고 배양함에 있어서 알아야 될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바로 정화우세라는 단어입니다. 이 정화우세란 말은 뭐냐면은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햇볕하고 가까울수록 나무의 힘은 강해집니다. 즉 햇볕하고 거리가 가장 가까운 이 잎들이 가장 힘이 센 부분이고, 점점 점점 멀어질수록 햇볕하고 멀어질수록 잎의 힘은 약해집니다. 거기다가 햇볕이 들지 않는 안쪽은 더더욱 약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나무의 세력을 구분할 때 가장 좋은 부분, 좋은 부분, 중간 부분, 약한 부분, 매우 약한 부분, 이렇게 우리가 결정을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눈으로 보더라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로 구분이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계산을 합니다. 1번부터 5번이 있구나. 1번은 엄청나게 강하게 밀어놓고, 2번은 강하게 밀어놓고, 3번은 적당히 밀어놓고, 4번은 어느 정도 튀어나오게 하면서 밀어놓고, 5번은 최대로 건드리지 말아야 되겠구나 라는 게 유추가 돼요. 하지만 모든 걸 일률적으로 하지는 않고 얘네들이 달고 있는 가지가 강한 가지인가 약한 가지인가를 또 판단을 해야 됩니다. 더 이상 키울 필요가 없는 가지인데 이렇게 많이 달아놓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키우지 말아야 할 가지 같은 경우에는 과감하게 몰아서 힘을 또 빼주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에요. 하지만 일단 세력은 5단계로 나누고 나머지부터는 응용 영역이에요. 아, 여기는 내가 더 키우고 싶다. 여기는 더 줄이고 싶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한마디로 말해서 핑퐁 싸움을 하는 겁니다. 자, 만약에 우리가 이 머리 끝순부터 하단부의 끝순까지 힘을 동등하게 맞출 수 있는 이제 기술을 터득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버리면 이 모든 나무가 일률적인 힘으로 크는 그 현상을 목격하겠죠. 그런데 거기에 그치지 않고 우리가 동등하게 맞출 줄 알면은 변형이 가능해요. 아, 저쪽은 더 내밀고 싶다, 이쪽은 밀어놓고 싶다. 똑같이 맞추는데 그 작업을 못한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똑같이 맞출 수 있는 기술력을 우리가 습득을 하면은 이제 그다음부터는 자유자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률적으로 맞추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는 거예요.
예, 잎정리를 모두 마쳤습니다. 아침부터 시작한 잎정리가 지금 저녁 시간이 다 돼가는데 그래서 생각보다 빨리 끝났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것 같이 많은 잎들이 제거가 됐고요. 가까이 가서 몇 가지 사항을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면은 케이블 타이가 많이 보이실 겁니다. 플라스틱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작년 가을에 줄기의 흐름이 조금 부적합한 것들이 보였기 때문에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밀고 당기면서 교정을 해줬습니다. 또한 철사줄을 이용해서 서로 당겨주는 역할도 해주고요. 대나무 막대를 이용해서 밀는 역할도 해줘서 이렇게 줄기의 흐름들을 일부 교정 중에 있습니다. 굳이 철사걸이로 힘들게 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이렇게 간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거 한번 염두에 보시고요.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하나만 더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사나무가 정상적으로 자라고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끝에 생장점이 있어서 정화가 계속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잎이 힘에 따라서 5개든 10개든 계속 만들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이 끝에 힘이 몰리게 되면은 얘네들은 순으로 성장을 못하고 이 사이에 다 자기 자식들만 품은 채 그냥 이대로 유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애가 어느 정도 성장이 충분하다고 생각됐을 때 두 번째, 세 번째 애들이 자라는 그런 현상이 되기 때문에 분재로 만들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두 마디를 남기고 전정을 해준 겁니다. 이렇게 두 마디를 남기고 전정하면은 얘네 둘 다 애가 정화가 되기 때문에 이 끝에 눈을 품고 있거든요. 어차피 1차 순이기 때문에 잎이 굉장히 진녹색이고 광합성을 제대로 못하는 상황이에요. 결국 나무는 광합성을 못하는 잎에게는 아기를 낳을 수 있는 특권을 줘요. 그래서 지금 임신 상태 중이고 아기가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자기 경쟁자들이 다 죽어버렸다. 결국 애는 순을 내밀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애도 내밀 수 있는데 어차피 애가 정화기 때문에 애도 억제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화가 나올 때 빠르게 억제를 시켜주면 애도 같이 또 임신한 상태이기 때문에 애를 출산해서 순을 내밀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두 마디가 이렇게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우리가 정화를 억제하기 위해서 많이 쓰는 방법이었는데 이렇게 잎베기를 해줍니다. 잎베기를 해서 잎의 면적을 두 번째 잎보다 줄여서 애를 악화시켜서 같이 성장하게 할 수 있게끔 대응하는 방법인데, 제가 최근 몇 년 동안 이 작업을 쓰면서 이 작업 역시 우리 인간의 계산이지 이렇게 한다고 해서 정화가 억제되진 않습니다. 오히려 역효과가 생기더라고요. 왜 역효과가 생기냐면은 보편적으로 자기 잎이 이렇게 클 때는 개체를 성장시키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과도하게 잎을 잘라버리게 되면요, 이 정화가 더 빨리 임신한 것을 생산하기 위해서 더 빨리 움직인다는 거죠. 결국 무엇이냐? 우리가 억제하려고 작업했던 것이 순을 더 빨리 튀어나오게 하는 부작용을 낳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잎을 벨 때는 최대한
가급적 타격이 안 가게끔 베주도록 하고요. 이 잎베기의 효능에 대해서는 햇빛이 잘 들어간다, 통풍이 잘 된다, 여러 가지 의견이 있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품 안에 있는 잎들도 다 엽록소 그 할당량으로 인해서 다 광합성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영향을 끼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잎베기에 대한 실험, 잎베기에 관련된 실험들을 좀 많이 하셔가지고 좋은 정보가 있으면은 같이 공유해서 더 좋은 분재 가꾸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